전통의약엑스포와 대장경 세계문화축전, 두 국제행사에 경상남도가 예산 지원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. 이들 행사를 준비해오던 산청군과 합천군은 갑작스러운 결정에 난처한 상황에 부딪혔습니다. 송금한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상남도에서 축제 예산 지원 중단을 통보받은 산청군과 합천군. 2017년으로 예정됐던 두 축제의 계획을 전면 수정해야 할 처지입니다. 광역자치단체의 협력 없이는 국제 행사에 대한 국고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관련 규정이 있기 때문입니다.
안타까운 것은 국제 행사는 도가 건의를 중앙정부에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도에서 포기하면은 현재로 가면은 안 되게 되어 있는 실정입니다.
산청군은 도 예산 삭감 결정을 사전 논의 없이 일방적으로 통보받았다고 설명합니다. 대장경 세계축전을 준비하던 합천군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190억 원을 들인 세계 기록문화 테마파크를 완공할 예정이었지만 일방통행식 경상남도의 결정에 당황하는 분위기입니다.
사전에 뭐 협의나 이런 건 없었죠. 외부 공문이 아니고 기자회견을 통해 가지고 바로 통보죠. 국민들은 좀 아무래도 조금 안타깝고 이렇게 생각하죠.
합천군은 행사 추진 방안에 대해 원점 재검토해야 할 형편입니다. 정부와 경상남도, 군이 함께 지원했던 지역 국제 행사가 중단될 위기에 놓였습니다. KBS 뉴스 송금환입니다.